하리보의 이슈 이슈! 오늘은 학원 이슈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멋진 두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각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교수님 먼저.
노량진 박문각 대표로 나온 김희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강남 대표로 나온 유호상 과장입니다. 네.
안 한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네, 오늘은 특별히 와주셨네요.
자꾸 하리보 이슈라고 해가지고 나오기 싫었는데 지금 딴 데 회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좀 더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여기 오면 소고기 사준다고 그래가지고
교수님 오늘은 어떻게 와주셨을까요?
저 원래 이 자리가 박창현이가 나오는 자리인데, 내가 설득을 했거든요.
네.
네.
나와달라고, 나오라고 했더니
아,
소고기 사주셔야 돼요, 창현이를.
제가요?
<laughs> 교수님도 내년에는 이제 박문각에서만 강의하신다고.
네, 내년부터 이제 전임으로 박문각 전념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번에 이제 저희 그 합격 킬러들에서 이제 영섭 선생님과 백중 선생님과 이제 김희상 선생님 잡아왔잖아요.
네.
교수님한테 이영섭이란?
납치범?
<laughs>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학원 대표로 이렇게 두 분 모신 이유가 있는데요. 7월부터는 박문각 타임이 시작됩니다. 박문각 피버 타임. 저희 학원으로들 많이들 나오시는 이제 시간이 되는데요. 7, 8월에는 저희가 특별한 커리큘럼들이 진행이 될 겁니다. 교수님, 저희 7월 교육 일정 관련돼서 한 번만 말씀해 주시죠.
네. 7월, 8월 커리큘럼은요, 오전에 핵심 요약을 좀 하고, 그 요약된 부분에 대해서 오후에 문풀이 됩니다. 문풀.
문풀.
그러니까 그 오전에 배운 내용까지 문제를 30문제 내가지고 테스트하는 거죠, 학생들한테. 근데 이 문제 적응력 차원에서 엄청 중요합니다. 이게 기출을 변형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마다 이 문제는 나올 것 같다 라고 찍어드리는 겁니다, 사실.
아예 자신 있게 찍는다.
그러니까 그 교수님의 능력이 여기서 빛을 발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적중률이 엄청 높죠, 사실. 그래가지고 저는 꼭 들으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이게 핵심이에요. 알맹이, 코어입니다. 그러니까 1년 중에 커리큘럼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단모입니다, 단모. 그래서 다른 건 못 들어도 단모는 반드시 들으셔야 돼요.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이렇게 막, 예, 필수다.
필수다. 네. 7, 8월 같은 경우 오전에 한 4시간 정도 이제 이론서 필수설 가지고 이제 요약 정리를 하는 거고, 이제 식사하시고, 이제 시간 재고, 이제 공법은 30문제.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전에 그럼 40분 시험 보네요?
그렇죠.
40분 시험 보고, 이제 채점하고, 해설 강의 듣고.
채점하고 해설 강의 듣는데 강의실 뒤에 공개가 됩니다, 점수가.
아, 네네.
그래서 학생들이 끝나면 벽으로 막 뛰어가.
맞아요.
정신없이. 나 몇 등에 있나 뭐 이런 거. 근데 이게 이제 점수도 물론 중요한데 내가 왜 틀렸는지를 아시는 게 더 중요해요, 사실은. 단점을 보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교수님마다 데이터가 있어요. 학생들 중에 많이 틀린 문제 있죠?
그런 것들 중심으로 해설을 좀 하니까 거의 뭐 10명 중에 9명이 맞췄다. 그런 것들은 간단히 해설하고 넘어가고 많이 틀린 문제 있잖아. 그런 거 중심으로 심도 있게 해설을 하니까 이 강약 조절이 되는 거죠. 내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로 하는 거야, 데이터.
데이터로.
그 해설 강의지 해설만 하는 게 해설 강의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학생분들이 이제 단모, 이제 시험을 보실 때 교수님이 보실 때는 대충 이제 요건 몇 점 정도는 나와야 된다.
네. 네, 그렇죠. 기준점이 있죠.
몇 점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60점 이상은 나와야 된다.
60점 이상.
근데 이제 그 미만 되시는 분도 있고 이상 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보완하면 괜찮아요. 시간 많기 때문에 점수가 낮아도 너무 실망을 하면 안 돼요, 절대.
그러면 오전에 수업한 걸 시험 보면서 복습도 하고 부족한 부분은 보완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거지. 쉽게 말하면. 알고 있는 거는 그냥 가는 거고, 시험 때까지.
직원 입장에서 과장님, 그러면 요때 7, 8월 때 그 수업을 듣고 그럼 복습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부족한 과목 예습을 하는 게 나을까요?
그런 질문이 되게 많아요. 특히 이제 공부를 11월 달부터 1월 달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해오는 게 아니고 뭐 3월에 시작하신 분이라든가 이렇게 가서 좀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7, 8월 오후에 단모를 꼭 해야 되냐, 내가 아직 공부가 덜 됐는데 모의고사 보는 게 부담이 된다, 나는 오전 수업을 듣고 내가 복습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복습하는 과정이에요.
그렇죠.
복습 시간이 훨씬 더 줄어들어요. 이 7, 8월 오후에 단모를 통해서 복습을 하는 게 더 좋고, 박문각에서는 7, 8월 단모가 거의 필수 코스고 진짜 제일 좋은 과정이니까 꼭 하시는 게 좋으세요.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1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제 박문각 입장에서는 3, 4월 그리고 7, 8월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희 학생들 중에서 지금 좀 일부 쉬다가 다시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타사에서 듣다가 변화를 좀 줘야겠다 싶어서 이제 또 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이제 특별 이벤트 준비해 봤는데 7, 8월 단원별 모의고사 그리고 저희가 9, 10월 최종 마무리 특강까지 해서 이제 같이 한 번에 이제 등록하는 얼리 버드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세요. 개강일 이슈. 자, 노량진 개강이 언제죠?
7월 1일 월요일입니다.
네. 네, 종로도 7월 1일 날 합니다. 강남은?
강남도 당연히 7월 1일이죠.
네, 저희 7월 1일 전지점 동시에 그랜드 오픈합니다. 모두 헷갈리지 마시고 1일 날 이제 나와주시면 돼요. 각 지점별로 이제 과목별 커리큘럼 쭉 나타나 있는데요. 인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 학원마다 촬영되는 일정들이 좀 일부 다릅니다. 메인은 이제 강남에서 촬영을 하되 일부 종로 그리고 노량진에서 촬영을 하고 있으니 일정 부분은 한 번 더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이사항으로 저희가 민법, 네, 김덕수 교수님 이제 개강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 3, 4월 강의 자체가 이제 10주로 조금 이제 길게 한 부분이 있어서 7월 달 개강도 한 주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량진 7월 10일, 종로 7월 9일, 강남은 7월 12일 개강할 예정입니다. 네, 다른 과목 먼저 공부를 하고 밸런스감 있게 쫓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학원 특강 이슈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이제 사진 하나 띄워놨는데요. 아, 네, 김희상 교수님 학원 특강, 네, 전석 마감 이슈가 있었습니다.
네, 뭐 열심히 했습니다.
아, 네, 아, 네.
열심히. 학생들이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노량진 그 학생들보다 외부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특이한 거는 아, 우리 학생들이 왜 안 보이지 그랬더니 새로운 얼굴들이 다 보이는 거야. 연합군들이, 인강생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네. 그렇죠. 타사 학생분들, 그리고, 네.
타사 학생들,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성황리에 마감이 됐습니다.
교수님, 근데 지금 저거 강의 듣고 싶으신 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아, 인강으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인강으로.
네, 인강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학교 노트 꼭 들으세요, 여러분들.
네, 추가적으로 7월 달에 강남 특강 뭐가 있을까요?
근데 강남 첫 번째 주 7월 7일에는 저희 이영석 교수님 천지문 있고요.
네.
그 다음 주에는 공법 최성진 교수님 비교정리 특강, 저거 또 많이들 찾으시는데 꼭 들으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종로 같은 경우에는, 네, 우리 윤모쌤, 네, 7월 7일 날, 네, 이영섭 선생님과 같은 날.
윤무쌤은 종로에서 저거밖에 안 하잖아요.
네, 네네.
노량진하고 강남에서 안 해가지고. 네, 좀 그래요, 교수님. <laughs> 강남에서는 왜 안 하지?
아, 이게, 아, 잠깐만. 아니.
특강은 종로에서만.
왜?
종로가 좋아서? 교수님, 노량진은 특강 뭐가 있을까요?
네, 7월 14일 날 중개사법 고종원 교수님 특강 있네요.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자, 각 과목별로 지금 공부하시는 것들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내가 보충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 특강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과장님, 우리 특강 신청 꿀팁.
학원으로 특강을 신청하면은 그냥 인강으로 신청하는 것보다 훨씬 혜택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학원을 신청하면 무조건 그 복습 인강이 시험 때까지거든요.
그렇죠.
근데 온라인을 통한 인강을 할 때는 시험 때까지 할 때는 비용이 좀 더 들어요. 그러니까 학원으로 꼭 하시는 게 좋은데, 꼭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학원으로 신청하는 거는 학원의 특강이 진행될 때까지만 학원 접수가 가능해요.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김희상 교수님이 벌써 끝났잖아요. 근데 김희상 교수님 특강을 나는 학원으로 신청해서 늦게까지 들을래요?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거 놓쳐가지고 인강생들이 계속 학원으로 전화가 와요. 접수해달라고. 근데 안 되고요. 학원 특강은 학원에서 특강을 할 때까지만 가능하니까 빨리 서둘러서 꼭 까먹지 말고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시험 때까지 보는데 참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제 우선은 이제 특강 자체가 이제 하루의 과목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좀 속도감 있게 쭉 끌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현장에 와서 좀 집중력 있게 들으시고, 그리고 복습 동영상도 시험일까지 제공이 되고, 그리고 싸다.
네, 그쵸.
네, 학원으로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다음으로는 저희 즐거운, 네, 여름방학 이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강남!
여러분들 저거 기억하실 게 뭐냐면은 우선 방학이니까 놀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저 방학은 <laughs> 선생님들 휴가 가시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공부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강남은 7월 29일부터 8월 3일까지 방학이지만 학원문은 오픈하니까 와서 자습하시고요.
네.
7월 29일부터 8월 3일까지 방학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김덕수 교수님 수업이 8월 2일 날 원래 해야 되는데 방학 기간이니까 김덕수 교수님 수업을 저희는 7월 29일 날로 땡겨서 합니다. 그래서 인강도 4주차 수업은 7월 29일 날로 업로드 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세요. 네.
네. 종로는 네, 7월 31일부터 8월 5일까지 네, 정상적으로 여름 방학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교수님, 노량진도 네.
노량진은 8월 1일부터 8월 6일까지.
네.
예, 그러니까 목요일부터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네.
예.
네, 각 지점별로 조금 이제 날짜 차이는 있지만 이제 7월 마지막 주, 8월 첫째 주 사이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 민법 교수님들은 방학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예.
김덕수 선생님한테 한마디?
덕수야, 고생해라.
네.
나 좀 놀러 갔다 올게.
<laughs> 네, 네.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학원 종강 이슈입니다. 공시법 같은 경우는 7, 8월 7주 수업을 진행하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8월 이제 22일부터 24일 사이에 공시법은 종강이 될 예정이고요. 나머지 과목들은 그 다음 주 8월 26일부터 31일 사이에 7, 8월 과정 제일 마지막 수업을 진행을 하고 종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시법 이제 7주 진행을 하니까요. 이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부족한 체력을 보충하시거나 부족한 과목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모의고사 이슈입니다. 네, 각 지점별로 지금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요때 혹시 뭐 마감될 이슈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등록을 서둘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름 때 되면 이제 또 학생분들 이제 많이들 시험 보러 오시니까 특히 우리 학원생 여러분들 꼭 시험 보세요.
공부도 전략이거든요. 전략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6월, 7월, 8월, 9월, 10월까지 있나요, 지금?
10월까지 합니다.
10월까지 하죠?
네.
그럼 빠지면 안 돼요.
네.
또 인강생 분들도 꼭 들으셔요. 와서 시험은 보셔야 돼.
네네, 시험 꼭 보세요.
가능하면. 모의고사 와서 본 다음에 충격받지 말고, 아, 이거 나 부족하네? 이런 마인드로. 그럼 보완하면 되겠네? 그리고 시험장 가서 합격하면 되겠네? 이런 마인드가 됩니다.
그리고 종로는 모의고사 날 그 박윤모 교수님하고 이영석 교수님이 상담도 해주잖아요.
네네, 이번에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로는 많이들 오셔가지고 모의고사 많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뭐 이영석 교수님, 박윤모 교수님 오시니까요. 오셔서 뭐 이영석 교수님 얼굴도 보고, 박윤모 교수님 얼굴도 보고, 상담도 받고, 네, 부족한 부분 이제 질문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상담도 하고. 예. 그렇죠. 예.
저희가 모의고사를 보면 이제 그 성적, 이제 DB가 이제 다 발표가 되는데 이제 상위 20% 점수를 한번 교수님 저렇게 집계를 해봤거든요.
예.
전체적으로 이제 2월부터 5월 달까지 쭉 보면 네, 한 60점에서 70점 사이?
네.
그걸 계속 오가면서 이제 소폭이긴 한데 조금씩 상승들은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요거는 뭐 어떻게,
상위 20%면 뭐 그냥 안정적으로 합격한다, 이런 분들은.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본시험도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박문각 모의고사가 본시험 유형으로 나가기 때문에 뭐 당황하거나 이런 문제는 버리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예, 난이도가 극상짜리 문제는 버리는 거니까 뭐 너무 기대 심리를 높이지 마시고 20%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70 정도로, 공법 같은 경우는 70이 만점이다.
네. 네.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70을 max로 잡고.
그럼요. 내가 볼 때는 가성비 높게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요. 딱 62.5점으로 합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평균.
네, 좋습니다. 요거 그 학생들이랑 상담할 때 요거 어떻게 얘기해요, 요새?
지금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점수가 안 나오는 사람들이 상담 오죠.
그렇죠.
나오는 분들은 알아서 공부를 잘해서 안 와요.
그렇죠. 예.
근데 안 나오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상담을 하는데 당연히 이제 석차율도 보면서 전체적인 문항을 이렇게 정답률을 또 저는 같이 봐요. 그래가지고 같이 보는 게 작년에 지금 이 시점에 공부를 해서 점수가 비슷한 사람들 찾으면서 이제 공부를 앞으로 열심히 했을 때 좋은 결과를 만든 사람들 선례들을 작년 거를 제가 찾아가면서 같이 상담을 하는데 그래도 상담 오시는 분들은 앞으로 가능성이 좀 더 많아요. 왜냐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이 있으시는 분들이 있고, 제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라 하는 대로 따라오시는 분들은 나중에 결과가 좋게 나오는데 상담을 안 오신 분들이 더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제발 상담을 오세요. 점수 안 나오시는 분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석차율 한 50% 내외더라고 해도 나쁜 단모 과정이라든가 구시어 마무리 과정 잘 하시면은 합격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충분히 가능하니까 힘내시고 꼭 6월달부터 그러니까 자기 점수를 알아야 돼요. 모의고사 꼭 보세요.
네, 좋습니다. 그 MBTI 뭐 저처럼 이제 I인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가서 질문 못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성적표에 보면 저희가 문항별로 그 분석률 데이터 있습니다. 정답률이 50% 넘었는데 틀렸다. 그러면 그런 문제들은 꼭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거 쉬운 거거든요. 근데 내가 본지 오래돼서 틀릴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그 부분 아마 각 과목별로 한 6문제에서 한 8문제 정도 가까이 있을 거예요. 그것만 이제 극복해내면 50%에서 20% 끌어올리는 거 쉽게 가실 수 있으니까 모의고사 꼭 보세요. 자, D-100, 100일, 7월 18일 목요일입니다. 네, 각 지점별로 저희가 이제 뭐 100일 떡, 포토 이벤트, 그리고 소망나무 달기 시작하니까요.
소망나무 달기?
소망을 이제 적어서 이제 나무에다 걸어놔요. 100일 기도처럼.
그런 게 있어.
네네. 저기 보이시죠?
좋네, 그거.
네. 네.
그 덕수 뒤에 있는 거?
네. 저 덕수 선생님 저거 하기 싫다고 막 그러셨는데 이제 네.
아, 덕수는 다 하기 싫대, 걔는. 그러면 또 시킴 잘해요, 또.
네네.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하기 싫다 그러면서 시킴 잘해, 또.
네. <laughs> 교수님은 D-100일 날 뭐 하세요?
D-100일이 본 의미가 있나?
네, 알겠습니다. 네, D-100일 별 의미 없다니까 공부하십시오. 그 원서 접수 이슈 있습니다. 특히 학원생들 같은 경우 이제 여름방학 그 마지막 날쯤 돼서 저희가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8월 5일 월요일부터 8월 9일 금요일까지 원서 접수 PC, 모바일 모두 접수 가능하니까요. 사전에 큐넷 홈페이지 가입 먼저 꼭 해주세요.
아, 이거 원서 접수할 때 여러분들 특히 서울 근방 쪽에서 자기 학교가 가까운 데는 빨리 마감될 수 있으니까 첫날 보통 준비해놨다가 바로 접수하는 게 제일 좋으세요. 그날 놓치면은 옆 동네 가서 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사전 가입해 놓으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하리보의 이슈 이슈 저희가 아까 지난 11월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지금 거의 한 반년 가까이 여러분들 한 두 달 간격으로 이렇게 좀 찾아뵙거든요. 근데 벌써 이제 한 여름입니다. 우리 학생분들 봤을 때 좀 많이 힘들어 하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출석률도 조금 낮아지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요. 그 힘들어하시는 학생분들한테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희망을 가지면 돼요, 희망. 희망 있는 사람은 안 아프거든요. 그래서 나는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갖고 하루하루 이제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시면 아마 박문각 선택 잘하셨으니까 전부 다 합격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들어하는 학생들한테 한마디?
제가 인강생들하고도 되게 많이 소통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아, 저 단톡방 제 거 하나 홍보할게요.
맞아요. 엄청 많이 해요.
저는 이제 카카오톡에서 강남 유델 치면은 한 1300명 있는 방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저희 수강생뿐만 아니라 이제 타사기도 하는데 이제 공인중개사 수험생들 다 모여있는 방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대화하고 소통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도 이제 타사생도 그렇고 인강생도 그렇고 슬럼프라는 얘기 많이 쓰면서 지금 너무 힘들다고들 많이 하는데 지금만 딱 벗어나면 7, 8월이 더 덥기도 한데 7, 8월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단원별 모의고사도 있고 학원 커리큘럼들이 준비된 게 많다 보니까 쭉 따라가게 돼 있어요.
유델.
그러니까 좀만 더 힘내세요. 좀만 더 힘내시고 7, 8월 달에 복날 삼계탕 같은 거 챙겨 드시면은 10월 달까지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힘내십시오.
네, 아유, 좋습니다.
어휴.
7, 8월 더운 여름 끝나고 찬바람 불면 여러분 시험 봅니다. 그러니까 7, 8월 조금 힘드셔도 견디시고, 그리고 저희가 그 우리 김희상 교수님 포함해서 우리 박문각 교수님들이 여러분들 멱살 캐리해 갈 테니까요. 저희 믿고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7월 학원에서 만나요!
만나요.